안녕하세요, 하비스트입니다. 오늘은 다육 테라리움, 저면 관수되는 다육 테라리움 만들 건데요. 이처럼 작은 토분에 어, 공이 물에 뜨게 좀 만들어 봤고요. 물이 넘치지 않게 하려고요. 이렇게 물을 채우면 물이 공이 떠오르는 지점까지만 물을 넣으면 되겠죠. 일단 통에 어, 난석이라고 그러죠. 구멍이 많은 돌을 넣고 그 위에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토분을 놓았어요. 그러면은 물을 넣으면 난석을 통해 먼저 밑으로 쫙 깔리겠죠. 그 위에 펄라이트가 담뿍 담긴 어, 흙을 넣어주어서 통기성이 좋은 흙을 넣어줬어요. 여기에 염좌라는 키우기 쉬운 다육이를 어, 삽입해 줄 겁니다. 일단 넣기 전에 어, 괜히 또 어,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미리 예연에 방지하는 약과 뿌리가 튼튼해지고 빨리 나는 약을 발라주었어요. 그래야 튼튼하게 빨리 자라겠죠? 자, 이거를 크기 순으로 하나씩 하나씩 꽂아줄 거예요. 그래야 뭔가 이쁜 모양이 되겠죠? 요거를 제가 어, 제 후배한테 선물할 거라서 최대한 이쁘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웃자란 다육이 하나 덤으로 심었어요. 그리고 후배 얼굴이랑 비슷하게 생긴 인형을 꽂아주어서 어, 밭을 관리하는 어, 열심히 일하는 농부의 모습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밭고랑을 만들어서 음, 모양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밭고랑을 만들어서 나중에 어, 다육이는 잎꽂이를 가능하죠. 다육이는 잎 하나만 뜯어서 놔둬도 거기서 새로운 어, 순이 솟아나고 또 새로운 다육이로 어, 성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잎들을 하나씩 놔줄 거예요. 잎들을 놓기 전에 이렇게 마사토를 깔아주어서 마사토 위에 잎들이 어, 올라가서 어, 물기가 최대한 어, 마르게 해줄 거고요. 물이 잎사귀에 직접적으로 닿아 있으면 금방 잎이 물러지고 죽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사토 위에 어, 종류별로 여러 가지 다양한 어, 다육이 잎들을 하나씩 놓아주고 있어요. 제가 아끼는 철화 어, 잎도 좀 놔줄 거고요. 또 라울, 이게 정말 이쁘죠. 라울이 어, 잎도 놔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한 귀여운 잎사귀 어, 다육이도 놓고요. 정말 귀엽죠. 이렇게 어서 자라서 빨리 어, 뿌리가 내렸으면 좋겠네요. 아, 이것도 아름다운 잎인데 조그마한 거 하나 놔주었습니다. 좀 라울도 잎사귀 하나 더 어, 떼서 놔줄게요.
한, 한 달 정도 지나야 뿌리가 살살 내리기 시작할 건데요. 음, 빨리, 어, 뿌리가 내려서, 어, 키우는 재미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 달 이상 놔둬서 어느 정도 뿌리랑 잎이 여러 개 난, 어, 잎꽂이한 다육인데요. 요것도, 어, 샘플로 하나 껴주었습니다. 요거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허수아비인데, 어, 하나 놔주면 이쁘네요. 자, 어느 정도 완성됐고 물이 떠오를 때 돌고래도 하나 같이 떠오르게 넣어줬습니다. 아, 아, 밑에 난석이 있어서 물이 잘 빠지네요. 요거를 한 네 번 정도 넣어주면은 전체적으로 밑으로 쫙 깔리면서 저면관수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물이 더 잘 빠져서 매우, 어, 좋네요. 예, 금방 잘 빠지죠. 좋습니다. 이렇게 한 1시간 있다 보니까 이렇게 물이 흙에 쭉 올라와서 흙 색깔이 변한 걸 볼 수 있고요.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여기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 한 네 번 정도 가득 넣어주면 적절할 것 같고요. 네, 완성입니다.